자, 이번에 제노코를 좀 보도록 할 건데, 얘들은 지금 우주방산, 그냥 방산도 아니고 우주방산이에요, 여러분들. 국산화의 좀 위대한 유산이다라는 말이 여의도에서 나돌고 있죠. 지금 얘들이 방산부터 우주방산 뭐 모든 걸 다 하고 있는데, 자, 위성통신 이제 사업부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시험정비장, 그 다음에 항공전자, 방위산업 부품 이런 거 다 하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이 위성통신에 대한 위성 표준화 목적으로 차세대 중형위성 3호기까지 얘들이 함께 납품을 했죠. 그래서 위성이 모듈화 될수록 얘들이 제노코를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런 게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한때 이런 거 때문에 주목을 한참 받았어요. 그만큼 작전이 가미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종목이다 하는데, 지금 우주방산에 대한 구조적 성장과 동행이 있죠. 자, 우주개발은 안보, 그다음에 경제, 이게 모두 중요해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버릴 수 없는 그런 종목이에요 진짜. 그래서 정부에서 제노코를 확실하게 밀어줄 수밖에 없는 환경이 구성될 수밖에 없죠. 그만큼 주가는 오를 거예요. 자, 지금 외국인들이 많이 담고 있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 다. 그래서 정부가 4차 우주개발 이 진흥 기본 계획을 통해서 우주산업의 투자를 2배로 더 늘리겠다고 했죠. 안 그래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군용위성인 무궁화 5호 뭐 등등 뭐 표준화 모델, 차세대 중형위성까지 얘들이 공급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우주산업이 성장과 제대로 이게 좀 시너지를 좀 발휘해서 좀 경제 쪽도 함께 좀 얘들 발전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우주방산 산업도 정부의 위성 수주를 받으면서 여기에 동참한 해외사로부터 레퍼런스를 쌓았죠. 그만큼 기술력이 한층 더 성장을 했다는 얘기예요. 이를 통해서 해외사들도 매출처를 확대할 수 있고, 뭐 연내 진출 후 뭐 KT와도 이제 협업을 유지할 수 있고, 아무튼 뭐 지금 조건들이 특히 FA-50 이 전투기죠. 이게 국내 전투기가 수출될수록 얘들의 기술력이 들어갔기 때문에 해외에서의 신뢰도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이번 연도 매출액이 한 560억 정도 예상됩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59억. 그러면 PER로 계산했을 때 약 한 30배가량 나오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고밸류 수준이라고 형성할 수 있는데 얘들은 성장주예요. 지금 영업이익이 20%씩 매년 증가하고 있거든요. 이 정도 증가세면은 더 value가 높아야 돼요. 테마도 한번 타보세요. 얘들 이제 또 뭐 방산도 같이 타고 우주항공 산업도 같이 타고 이러하다 보니까 테마 형성이 잘 되는 거죠. 그만큼 얘들을 좀 우리가 주목을 할 수밖에 없다. 또 위성통신에 대한 이 시장 진입을 얘들이 2000년대 초반부터 했단 말이에요. 지금 20년간 노하우가 생겼다는 거죠. 실적이 19년도까지는 뭔가 확 내려왔지만은 그때부터 엄청난 이 증가세가 제대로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이 좀 그래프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수주 잔고도 지금 계속해서 지금 뭐 늘어나고 있고, 또 이번 연도가 한빛의 또 TLV 발사, 그다음에 차세대 소형 위성이 2호 이게 준비되어 있죠.
누리호 3차, 아리랑 6호 이게 지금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얘들이 이제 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은 얘 같이 빵 가요. 그 내년 같은 경우도 아리랑 7A호, 그다음에 초소형 군집위성 1호도 발사 계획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들이 오를 수 있는 제대로 된 모멘텀이 형성이 제대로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당연히 주목해서 봐야겠죠. 이러한 이제 전망 좋은 기업을 여러분들이 좀 사서 좀 살아보면은 이런 거 큰 건 먹을 수 있다니까요. 주식이 생각보다 돈을 벌기가 쉬워요. 특히 한국 주식은. 왜 작전들을 다들 할까요? 이 한국 주식이 돈을 좀 벌기 쉽기 때문이에요. 아무튼 그래서 이러한 걸 좀 봤을 때 여러분들이 종목을 선택함에 있어서 정말로 이 돈을 벌기 위한 종목이 뭐 있을까? 이런 거를 찾을 수 있을까라는 도움을 여러분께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부터 지금 당장 100만 원으로 1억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 동참하시겠습니까? 남들이 타는 좋은 차, 좋은 가방, 명품, 단지 꿈으로만 그치실 겁니까? 다소 허황되고 믿기지 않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실현 가능한 프로젝트라 단언할 수가 있고 이전 1기생분들 폭등 수익 안겨드렸고 2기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100만 원으로 1억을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가능한지 말보다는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주식 매매한 계좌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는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평단가 3,534원에 매수 들어가서 1300%가 넘는 수익률로 1,400만 원 이상의 수익 실현을 했죠. 단 100만 원으로 이제 약 1,500만 원 정도 수익을 남겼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에서 나온 수익을 그대로 다음 종목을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하이드로 리튬을 평단가 2,591원에 들어가서 이제 1000%가 넘는 수익률로 1억 8천만 원 이상 수익 실현했죠. 제가 1억을 설명드렸지만은 실제로 2억 가까이 되는 수익으로 마감을 하고 프로젝트 성공을 했죠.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적은 돈이면 적은 돈이지만은 절대로 적은 돈이 아닙니다. 만약 이렇게 카나리아 바이오 100만 원 투자하셨다면은 1000만 원이 넘는 수익 실현을 하셨겠죠. 그 다음에 수익 본 금액을 그대로 하이드로 리튬을 매수했으면은 1억 8천만 원이 넘는 수익 실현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00만 원이, 이 100만 원이란 투자금이 결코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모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1000% 이상 또는 1000% 가까이 수익이 나는 종목의 공통점이 뭘까요, 여러분? 세력 매집주죠. 세력 매집주. 세력 매집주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장이 흔들려도 매집이 끝나고 1000% 이상씩 상승하는 종목의 공통점이라는 거죠. 오늘 단기 1000% 아니 2000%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 정말 어렵게 입수했고 오늘 여러분께 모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1000% 이상 이제 수익을 내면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모두 성공하실 바라겠습니다. 자, 1억 매매 달성법 100만 원으로 이제 1000% 이렇게 즉 10배의 수익을 내면은 1000만 원이 됩니다. 좀 전에 계좌 수익을 보셨겠지만은 카나리아 바이오나 하이드로 리튬 같은 종목으로 충분히 가능하죠. 그리고 그 수익 난 1000만 원으로 다시 1000% 수익을 내면은 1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단 두 종목이면 가능합니다. 두 종목 모두 1000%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1억 실현의 꿈 결코 꿈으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300만 원이면 3억, 500만 원이면 5억. 내 집 마련의 꿈이 이제 꿈이 아닌 현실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 물론 세력 매집주를 포착하고 숨은 재료를 미리 선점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세력 매집의 흔적을 찾고 숨은 재료들을 각종 네트워크를 통해 발굴하고 선점한다면 결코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저는 증권사, 경제TV, 선물사 등 이제 금융투자 관련업에서만 15년 이상 근무를 하면서 쌓아둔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것을 적극 활용하고 있죠. 증권가에 있는 각종 정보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매집이 끝난 종목에 어떤 재료가 있는 줄만 알면은 큰 폭의 폭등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000% 이상 혹은 가까이 되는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아까 보여드린 계좌에서 이제 보여드렸겠지만은 이처럼 1000% 나는 종목, 10배 오를 수 있는 종목들, 작년 22년도도 제가 추천드리고 폭등 수익이 난 종목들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시면서 세력 매집주 포착하는 방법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하이드로 리튬, 하반기 22년 하반기 가장 핫한 종목이었죠. 이 종목 역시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 있고 거래량은 늘어나는데 주가의 움직임이 거의 없죠. 그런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일정 시점 이후부터 지속적인 매집이 시작됐습니다. 대량 거래가 수반되면서 급등하기 초기 직전에 이 8월 말이 되기 전에 제가 매수 안내를 드렸고 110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세력 매집이 진행되는 종목의 특징이 바로 일정 시점 이후에 이렇게 매집이 진행되었다는 거예요. 하이드로 리튬 보시면은 22년 6월부터 이제 진행되면서 RSI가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런데 7월달, 8월달까지 점점 많은 매집이 진행되고 9월달부터 급등하기 시작했죠. 그만큼 메이저 세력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충분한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중급 이하의 세력이 단기에 들어가면은 50에서 100% 수익을 내겠지만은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은 자금 동원력이 많기 때문에 오랜 기간 매집을 끝내놓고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폭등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즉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것은 메이저 주포 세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포가 진입한 종목들, 이렇게 매집이 끝난 종목들 최소 10배 이상 엄청난 폭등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금양입니다. 작년 단기 핫한 상승률을 보였던 금양인데 제가 7월 중순에 금양을 매수하라고 안내를 해드렸죠. 이쯤에서. 그리고 단기에 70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이 기간 매집이 진행되면서 거래량은 늘어나는데 주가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지속된 세력들이 이 매집이 진행되어 재료 부각이 되기 전에 진입을 해서 큰 폭의 수익을 확보했죠. 이렇게 매집된 흔적이 나타나고 장기 박스권에 갇혀서 매집이 진행된 종목은 재료 부각시키면서 단기에 급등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약 3달 만에 700%가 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다음 카나리아 바이오죠. 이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세력 매집의 흔적이 나타나고 이 기간 동안 기간 매집이 진행되었습니다. 보시면은 22년 초부터 이제 거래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런데 매집봉도 보이고, 자 보세요. 매집봉 보이고 있죠. 여기 주가에 큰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RSI가 요동을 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때쯤에 3월 중순에 진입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얼마 있지 않아서 급증세가 출현을 하면서 단기에 1400% 가까이 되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필요해요. 두 가지. 어떤 거냐? 첫 번째는 거래량입니다. 두 번째는 재료. 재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집이 되고 대량 거래를 수반시키면서 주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오른다는 거예요. 그리고 증권가 지인들을 통해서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미리 재료를 선점할 수 있어서 1400%가 되는 수익을 이렇게 안겨드렸죠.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매집과 재료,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은 이렇게 세력이 어느 정도 매집이 끝난 거의 그런 종목이고, 상장 후에 역대급으로 지금 거래량 돈이 터졌다는 거예요. 돈이 터졌다는 건데 주포 세력, 이 주포 메이저 세력이 진입한 흔적이 나타나고 있죠. 점점 이렇게. 그래서 이제 10년 가까이 거래량이 없던, 즉 돈이 터졌다는 얘기고, 그럼 이 종목 조만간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재료는 이미 제가 알고 있습니다. 다만 유튜브상 말씀드리면은 재료가 노출되기 때문에 말씀을 못 드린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이 종목 말씀드렸다시피 긴 시간 동안, 긴 기간 동안 최소 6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매집이 진행됐어요. 그래서 최근에 어떻게 되고 있다? 역대급의 거래량, 역대급의 거래대금, 즉 돈이 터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거래량은 뭐다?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신호탄이란 거예요. 22년 주도주였던 카나리아 바이오, 금양, 하이드로리튬 이런 종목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 나도 공유를 받고 싶다. 그래서 이 종목을 받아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나도 동참하고 싶다 하신 분들 상단에 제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간단하게 1억이라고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10배 이상 폭등할 종목으로 큰 수익을 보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종목으로 100만 원으로 1억 만들었다, 1000만 원을 만들었다 인증샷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음 종목 순차적으로 또 공개해드려서 1억 달성 프로젝트 완료를 하도록 하고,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간단하게 1억, 자, 1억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같이 함께 공유를 해드려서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들어서 다음 종목 같이 들어서 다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성공해서 여러분들 큰 수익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